블록체인 기술은 조작이 불가능하지만 그 이미지 때문에 거래소도 조작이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건 아니죠.
예. 지금은 근데 거래는 거래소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블록체인 시스템은 안전해요.
예.
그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는 안전하고.
그다음에 블록체인 위에 얹어놓은 암호화폐 시스템, 특히 이제 좀 시스템이 다른 암호화폐도 있지만 비트코인을 예를 들면 원조니까 비트코인 시스템도 비교적 안전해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이게 해킹이 불가능한 건 아닌데 해킹을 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별로 없어요. 그 해킹을 하는데 들어가는 노력에 비해서.
예.
그래서 시스템상 좀 안전한데 이건 내부 환경이고요. 이 시스템에 내부 환경의 맨 바깥쪽에 그 암호화폐 지갑이 있어요.
예.
지갑도 시스템 내부긴 한데 지갑은 응용 프로그램이거든.
그렇죠.
앱이거든.
예.
그래서 이거는 해킹에 완전히 안전하다고 볼 수 없고요.
일본 거래소가 털린다든가,
그런데 그건 뭐가 틀린 건지 몰라요, 아직까지.
예.
이 전자지갑이, 저 암호화폐 지갑이 털린 건지, 털렸으면 왜 털렸는지, 해킹을 당한 건지, 아니면 비밀번호가 노출된 건지 모르고요.
혹은 뭐 거래 정보가 털렸는지, 예. 어쨌든 한 5,700억 규모의 해킹이 며칠 전에 있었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암호화폐 지갑은 절대적으로 안전하지는 않고요. 그다음에 거래소로 나가잖아요. 그거는 이 암호화폐 시스템 내지 블록체인 시스템의 외부 환경이에요.
지금 계속 얘기했지만 블록체인 기술 기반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그렇죠.
그건 안전한데, 그건 안전한 게 맞아요.
예.
좋은 기술이 맞고. 근데 지금 거래소에서 이루어지는 건 그렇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거기를 해킹하면 속수무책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해커들이 다 거기를 노리죠, 지금.
예.
이 비트코인 시스템의 외부 환경을 노리는 거예요.
예.
거래소요. 예.
블록체인은 안전하다고 그러는데 왜 해킹을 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지금 설명으로 이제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그리고 이게 이제 제가 왜 제일 난해하고 우아한 사기 사건이라고 그러냐 하면 인류 역사상 수많은 투기 사기 사건이 있었는데 포커를 예를 들어 볼게요.
예.
지금 시중에서 이제 나와 있는 책들이 많은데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에 대해서 세 종류의 책이 있어요.
예.
첫 번째는 포커, 인간의 두뇌를 바꾼다.
예. 예.
미래형 게임이다. 이거를 설파하는 책이 있어요. 이게 이제 김진화 씨 같은 분이 쓴 그 넥스트 머니 비트코인 이런 책이 이 암호화폐가 인류의 미래를 바꾼다.
예. 예. 예.
이렇게 굉장히 투기를 하는데 그냥 투기가 아니고 인류 문명을 발전시킨대잖아.
예. 예.
그런 류의 책이고요. 두 번째는 최근에 나온 책 중에 익명으로 신의 두뇌라는 닉네임으로 나온 책이 있는데 비트코인 1억 간다 이런 책이요.
예. 예.
이거는 이제 이 포카를 해서 돈을 따는 기술.
예.
포카 알면 이긴다. 이런 종류의 책이에요.
예. 예.
세 번째가 이거 지금 예약 판매 걸려 있는데 목차를 보니까 이병욱이라는 분이 쓴 비트코인과 블록체인 이런 책이 있어요. 이게 중립적으로 기술적인 측면과 이 경제적인 측면을 검토한 책이더라고요. 목차를 보니까.
예.
이런 책은 이 포커라는 게임의 실체에 대해서 알려주는 책이에요.
음.
그래서 사람들은 되게 신의 두뇌라는 익명으로 쓴 이 책, 비트코인 1억 가면 대박! 이 책 보면 나 돈 벌 수 있지 않을까?
이거.
이게 많이 봐요. 베스트셀러 목록에 올라 있어요.
예.
근데 이게 다 이거 포커가 인류의 두뇌 혁명을 일으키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뭐 사회 혁명을 일으킨 것도 아니고요. 그다음에 여기 가서 돈 딴다는 이거는 포커 알면 이긴다 읽으면 누구나 포커에서 돈 따나요? 정상적으로 하면 딸 수 있겠죠. 그러나 여기는 타짜들이 설치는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못 따요. 예.
다른 사람도 있긴 있죠. 예. 운이 좋아서 따기도 하고.
예. 운이 좋아서 따는 경우도 있죠.
예. 그래서 이 기술은 어느 시점에, 그러니까 요런 방식으로 돌아가면서 어느 시점에 종말을 맞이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2100만 개가 발행되면 비트코인이 2100만 개가 발행되면 그러니까 처음에서부터 시작해서 주기적으로 반감해서 693만 번째 블록이 형성되면 끝나요.
네. 네.
2100만 개째 그렇게 설계되어 있고 지금 1700만 개 정도 발행이 돼 있거든요.
그렇게 설계를 했죠, 처음부터. 예.
지금 400만 개 남았는데 어차피 2100만 개 발행되면 더 이상 장부 지면이 늘어나지 않아서 거래를 기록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 시스템은 종말이 처음부터 예정되어 있었던 거고 2100만 개까지 가기 전에 채굴 비용의 증가, 그죠?
예. 네.
그 다음에 난이도의 증가, 이것 때문에 데드 크로스가 일어나면서 그 이전에 다운될 가능성이 거의 99.999% 있는 거죠.
예. 그렇게 전망하시는 거고, 그것이 다운되는 순간 작업 증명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시스템은 무용지물이 되는 것이고, 예.
예. 그렇죠. 예, 시스템이 스톱되는 거예요. 그러면 비트코인은 코인이 아니고요. 그냥 디지털 데이터거든요.
예.
이 디지털 데이터는 이 블록체인 시스템 안에서만 의미를 가지는 건데 이 시스템이 다운되는 순간 가치가 제로예요.
그렇죠. 작업 증명이 안 되니까요.
예.
예. 이게, 자, 이런 전망하에 이것이, 기본적으로 도박이고 사기라고 이제 주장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안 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유시민 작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뭐 저는 하나의 시각을 말씀드리는 거죠.
예.
예.
그래서 그게 너무 걱정이 되기 때문에, 왜냐면 언제 터진다, 이거.
터지죠.
예. 언제 터지냐의 문제일 뿐 터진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아, 이거 사람들 진정시켜야 된다고 나오신 거예요. 그죠?
진정시킨다는 목적이 아니고 저는 제가 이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나 블록체인에 대해서 잘은 모르지만 그냥 보통 사람 시민의 시선으로 이해할 수 있는 선까지 이해해 본 결과 이거는 폰지 사기나 튤립 투기나 이거하고 근본적으로 동일한 사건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실체적인 가치가 제로인데 가격을 지탱하기 위해서 무한히 투자자를 끌어들일 수 있다는 전제를 두고 이 시스템을 돌리고 있는 거거든요.
예.
이거는 어느 시점에 가면 끝나는데 90년대 중반에 다단계의 20대들이 엄청 끌려 들어갔던 거 기억나시죠?
예, 예.
그때 그 다단계를 설파한 사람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걸 유통혁명이라 그랬어요.
예.
중간 마진을 없애서 생산자와 소비자가 모두 이익을 보게 함으로써 이 자본주의 경제의 유통 시스템의 혁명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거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끌어들였잖아요.
예.
이 모든 사기에는 명분이 필요해요. 근데 이렇게 문명의 혁신이라든가 또는 경제의 혁신이라든가 이런 거창한 논리를 끌어들이면 왠지 내가 하는 투기가 가치가 있는 듯한 느낌을 줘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사실은 규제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화를 내죠. 화를 내는데 사실은 너 일확천금 노리는 거지?
화내죠.
라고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거든, 이 규제가.
그럼 기분 나쁘지.
그러면 속내를 들키면서 움찔해요. 그러면서, 아니야, 기술 때문이야! <laughs>
인류를 위해서야.
그런 <laughs> 심리 구조하고 비슷한 겁니다, 사실은.
딱 그거예요. 비슷한 게 아니고.
화를 내는 건 기술 때문에 화를 낸다고 다들 얘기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너 돈 때문에 그러는 거지라는 속내를 들켜서 그런 거예요.